달빛따라 남원이야기, 아주 멋진 곳에서 멋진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운봉고원 국악의 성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남원이 낳은 아주 멋진 분이시죠. 이난초 명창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아주 축하할 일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최근에 국가 주요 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로 지정이 되셨죠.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선생님께서 직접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국가무형문화재라는 그런 정말 막대한 이런 어, 책무를 저한테 주셨는데요. 이거는 어, 국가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서 이 좋은 소리를 어, 영원히 끊기지 않고 잘 전승하라는 뜻이죠.
선생님, 그리고 또 더불어서 남원시립국악단의 예술 총감독도 맡고 계시잖아요.
네,
이번에 또 시르렁 실겅 톱질이야 창극도 또 열심히 봤거든요.
네. 아, 보셨어요? <laughs> 네,
네, 굉장히 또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남원 시립국악단은 이 제가 이제 창단 멤버예요. 어, 창단 멤버여서 가장 정말 그 제 그 삶이나 마찬가지예요. 국악단의 애정이 너무 많고 또 우리 국악단이 하는 일이 남원에서 정말 큰 역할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시리롱 실건 최자, 최근에 이 작품도 이제 어, 이렇게 만들어져서 많이 이렇게 그 관광객들이고 남원 시민들이 굉장히 호응을 많이 받고 있었고요. 또 우리 시립국악단에서는 어, 다른 타 지역에서 그 하지 않는 이런 남원에 있는 그런 그 흥보가나 춘향전이나 이런 걸로 해서 정말 창극을 많이 올렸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이런 역사가 있는 적통으로 내려온 이런 작품들을 훼손시키지 않고 잘 보존하면서 어, 여러 가지 장르의 이런 그 작품을 이제 또 해야 되겠지만은 제 생각은 그래도 어, 그 어떤 우리 정통의 뿌리, 적통의 뿌리를 지켜 나가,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확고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립국악단은 앞으로도 새로운 걸 도전하면서도 정통을 비켜나지 않는 이런 작품을 계속 할 겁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위대한 소리꾼이 되기까지 그 시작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의 소리의 그 시작, 소리를 시작하시게 된 그 계기는 어떠셨는지.
음. 아, 이제 처음에 소리 시작은요, 저희 그 어머님, 저희 그 어머님의 손에 이끌려서 그 아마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가요를 아주 잘했다고 그래요.
네.
대중가요를. 어, 막 이렇게 뭐 동백아가씨나 막 이런 거를 막 그렇게 잘 불렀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얘는 좀 소리 소질이 있지 않나 해가지고 어, 어머니의 그 권유로 판소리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선생님은 막 조, 재밌고 좋으셨어요, 판소리가?
아니죠, 아니죠. 왜냐면 이제 제가 이렇게 어머니하고 이렇게 떨어져서 제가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정말 모든 분들이 제가 판소리를 막 시작했을 때 정말 목이 타고났다, 어, 목이 좋다, 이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듣고 또 소리를 잘한다, 어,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도 항상 그 어머니 그 그리움에 정말 이걸 내가 꼭 해야 되나, 정말 안 하고 싶었어요.
음.
정말 중간에 그 어렸을 때는. 아무튼 제가 엄마한테 이렇게 찾아가면 어, 절대로 이렇게 마, 맞아주는 적이 없어요.
음.
어, 바로, 바로 그게 어머니의 그런 그 정말 그 당시에는 아주 야속하고 매정하고 어, 그런 것들이 오늘날에 제가 있지 않았나. 어, 마음은 정말 자식이 이렇게, 어, 이렇게 찾아오면 안쓰럽고 그랬겠지만은, 너는 내가 여기서 너를 이렇게 포근하게 안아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그런 조금 어머니 그 대단한 각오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되게 어떻게 보면 엄하신 어머니셨군요.
네. 예, 예.
정말 딸아이의 그런 소중한 재능을 발현시켜주기 위해서 모질게 때로는 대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엄마의 마음이 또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또 그래서 이렇게 또 우리 명창님이 또 남원에 이렇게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또 감사를 또 제가 어머님께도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어, 선생님께서 지금 판소리 이렇게 흥부가 또 동편제의 고장, 이 남원에서 계속 예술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이 고장에서 예술활동을 하신다는 게 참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아요.
다, 네네.
무거우실 것 같은데.
당연히 그렇습니다. 남원 그러면 이제 판소리잖아요. 어, 국악의 고장, 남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스승님, 어, 강자 도자 저희 스승님께서 또 이제, 어, 쭉 남원을 이렇게 남원에서 태어나셨고, 남원에서 이제 그 후학들을 많이 이렇게 가르치시고 팔십팔 년도에 이제 그 국가 보유자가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보유자가 되신 그 이후로 제가 삼십이 년 만에 선생님 대를 이어서 이렇게, 어, 지정이 됐는데요. 또 이제 선생님 타계하신 지 거의 한 이십삼 년 만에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정말 막중한 이런 좋은, 음, 어, 책임을 부여받다 보니까, 어, 굉장히 책임, 책임감도 있고요. 또 어깨도 많이 무겁고, 왜 그러냐 하면 정말 우리 큰 선생님께서, 어, 이렇게 잘 이어오신 이런 소리를, 어, 선생님처럼 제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 반, 또 책임감 반, 이런 것이 굉장히 저한테는 앞으로, 어, 무거운 짐도 되겠지만은 정말, 어, 선생님한테 누가 되지 않게 선생님 대를 잘 이어서 선생님 소리를 잘, 어, 저희 제자들한테도 전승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또 강동근 선생님을 우리 난초 쌤은 굉장히 또 대단하시고 위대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과연 이 이난초 선생님의 제자들은 우리 이난초 쌤을 어떻게 얘기할까요?
글쎄, 그거는 이제 우리 제자들 마음이겠지만은, 어, 저는 저희 정말 스승님이 하늘 같고, 지금도 뭐 어떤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어, 티비나 지면상이나 어디서 이렇게 보았을 때 가슴 울렁울렁 하거든요.
네.
지금도 선생님 그 함자만 들어도 항상 가슴 울컥울컥하고 이러는데, 이제 제자들 마음이야 제가 뭐 꿰뚫어 볼 수는 없겠죠. 이제 그거는. 근데 이제 제가, 어, 제자들한테 어떻게 보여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제가 꼭 남고 싶다면은 정말 우리 선생님은, 어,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었다라고, 어, 어, 선생님이 맡은 마-, 임무에 정말 최선을 다하신 분이었고, 소리에 대해서는 정말, 어, 나도 우리 선생님처럼 하고 싶다라고, 어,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흥보가, 어, 이 판소리 다섯 마당 중에서 흥보가만이 갖고 있는 좀 특별한 매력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그 정말 오바탕 다 아시잖아요. 춘향전, 흥부전, 수궁가, 적벽가, 뭐 심청가, 이렇게 오바탕 중에 다들 뭐 하나도 소중하지 않는 작품은 없지만은 그래도 유독 흥보가는 아시다시피 남원에서 이렇게 그 산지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춘향가하고, 어, 여기 바로 이렇게 조금만 가면 놀부마을도 있고 흥부마을도 있고, 또 흥부전은 또 이제 하다 보면 정말 매력이 많아요.
네.
어떤 매력이 있냐면, 제가 소리를 해보면, 어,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음, 그, 그 시작은 노, 놀보의 심술로 시작을 해가지고 또, 어, 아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또 이제 몰아내죠. 쫓아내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그게 이제 형제 우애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 흥부가는 참 하면 할수록 정말 굉장히 무궁무진한 이런, 어, 소리다라고 항상 제가 생각을 하고 소리를 합니다.
가장 또 그럼 그 중에서 어, 애착이 가거나 혹은 내가 가장 부르기 좋은 그런 대목이 하나 있을까요?
음. 음, 우리 소리의 특징이 뭐냐 하면요. 모든 유파나 이렇게 보면 그 제비가 강남을 흥보, 이제 다리가 부러져서 흥보씨가 이렇게 그 당사실로 고쳐서 이렇게 낳아주면서 강남을 갔다가 그 이듬해 나오는 대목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각 지명을 이렇게 들렸다 오니까 그걸 노정기라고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그 대목을 다른 바디는 다 그 그래도 빨리 제비가 마음이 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좀 희, 빠른 중중머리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바디는, 우리 강동원 선생님 바디는 자진머리로 나와요. 어, 그래서 아주 매력이 있고 그냥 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튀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고수대에 나가서 이렇게 제가 처음에 대통상을 막 받고, 어, 고수대를 나갔는데 그 자진머리를 부르면 백, 백 명이면 백 명 예를, 예를 들면 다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그 중중머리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어. 음.
그래서 우리 선생님 이 흥보가는 정말 그 정말로 최고로 꼽, 꼽을 수 있다면은 자진머리로 나온 노정기가 아주 매력적이죠. 네.
제가 여기서 잠깐만 청해본다면 실례가 될까요?
아니요, 실례는 <laughs> 실례는 아니고 이제 이렇게 어 이제 고수가 당연히 소리 안 되는 고수 선생님 계셔야 되는데 이제 제가 너무 자랑을 많이 했나 보네.
<laughs> 네. 그쵸. 네. <laughs> 아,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주시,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차마 정말 안 들어보고 싶지가 않겠네요.
<laughs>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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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이제 이때요 흥보가 박씨를 물고 나오는디 꼭 이렇게 나오던 것이었다. 흥보 제비가 나온다. 흥보 제비가 나와 보금표 박씨를 입에다 물고 흑운을 박차고 외국 무릎 쓰고 거중에 둥실 높이 어, 두루 사면을 살펴보니 서쪽은 제적통에는 장망하구나. 중융봉을 올라가니 저작이 덤 누르고 상혁도 하역도 오작교를 바라보니 어, 저 동남 가는 배는 북어를 두둥 두둥 둥둥 어기야 어기야 어 저가니 원폭이 범이 아니냐.
아, 선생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너무 송구스럽게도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유, 진짜 이런 또 맛이 있네요. 판소리의 맛이.
네, 네.
선생님 덕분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판소리의 그 중중모리 또 자진모리 요 차이를 또 귀에 깊이 새기면서 한번 매력을 더 깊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선생님 또 이렇게 국악의 성지에서 바라보니까요.
네.
이 남원에서 앞으로 펼치실 다양한 활동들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어, 참 앞으로의 계획이 무궁무진하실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비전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떤 활동 계획이 있으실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우선 이제 뭐 올해 유월 달에 제가 이제 보유자가 됐기 때문에 뭐 한꺼번에 이렇게 다 할 수는 없고요.
네.
이제 하나하나 우선은 우리 강도근 스승님의 소리가 어, 내 대에 와서 이렇게 또 이어졌기 때문에 어, 많이 알려야죠. 많이 알린, 알린, 알림과 동시에 그냥 막 그, 그냥 알리면 안 되고요. 올곧은 소리. 어, 어, 정말로 우리 선생님 소리가, 아, 맞아.
음,
어느 제자가 불러도 그래, 그거는 어, 강도근 선생님 소리다. 이렇게 할 정도로 어, 제 소임과 임무를 다 해야 되겠고요. 또 이제 제가 우선 이제 연년이 뭐 제자 발표라든가 뭐 이런 일들은 뭐 당연히 해야 하는 거고요. 제가 이제 민요 음반하고 어, 홍보가는 그 음반 발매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나머지 뭐 춘향가나 심청가나 수궁가 적벽가나 이렇게 이제 음반을 하나하나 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선생님 너무나 좋은 목소리 많이 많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국보급 명창 우리 이난초 선생님과 함께 국악의 성지에서 함께 좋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남원 문화재 야행 화이팅! 아주 교유, 고유 명사죠. 그 인사를 마무리로 하고 저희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문화재 야행이라고요.
네.
저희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고 끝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남원 문화재 야행 화이팅!